안녕하세요. 비트코인이 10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역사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새로운 신고점을 다시 형성하면서 변동성이 좋아졌고 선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선물거래소 MEXC에서 준비한 엄청난 상금이 걸린 거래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총 상금이 1200만 달러로 원화 170억 정도의 가치가 있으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벤트 페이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상금풀 1200만 달러고요. 매일 푸짐한 보상을 받고 슈퍼카를 뽑아보세요 라는 타이틀을 가진 이벤트입니다. 이 이벤트는 12일 4시간 정도가 남아있고 여러분들 지금도 바로 참여가 가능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이벤트를 보시면은 매일매일 거래량에 따라서 최대 2024 USDT의 상금 획득이 가능하고 1 거래량 5만 USD를 달성하면은 한 번에 스크래치 찬스가 주어지는데 최대 10번까지 총 50만 USDT 거래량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 스크래치 존에서 여러분들이 이벤트를 참여하실 수 있는 반면에 매 주마다 지급이 되는 이벤트도 있는데요. 이 매 주마다 지급이 되는 이벤트 같은 경우에는 매주 최대 5,000 USDT가 지급이 됩니다. 상금 획득의 기회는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받아낼 수 있고 주간 거래량이 400만 USDT 이상일 때 한 번의 추첨 기회가 제공되면 주간 거래량이 2천만 달러 이상이라면 5번 여러분들이 try를 할 수 있습니다. 100% 당첨 보장인 만큼 제일 낮게 당첨이 되어도 25 USDT는 여러분들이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아까 위에서 보셨던 이 슈퍼카 관련된 이벤트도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이 이벤트 페이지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이 럭셔리 슈퍼카 관련된 이벤트 내용이 있는데요. 이벤트 기간 동안 누적 거래량 2천만 달러를 달성하면은 그러니까 주간 받을 수 있는 이 400만 USD 거래량을 5번 매주 채울 수 있는 한도 2천만 USDT를 채우면은 이 슈퍼카 응모권도 여러분들이 바로 받을 수 있다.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이게 굉장히 공정하다라는 사실인데요. 이 순차적으로 생성되는 5자리 행운 복권 티켓 한 장을 받을 수 있는데 이 추첨을 비트코인 블록 해시를 선택하고 이 해시의 마지막 5자리 랜덤으로 나오는 누구도 관여할 수 없는 해시의 마지막 5자리를 당첨번호로 사용하기 때문에 정말 공정하게 추첨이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혜택도 있습니다. 이 슈퍼카를 제외하고도 테슬라, 롤렉스, 루이비통, 에르메스, 애플 관련 상품들 그리고 체험금도 다양하게 지급이 되는데요. 최대 12,500 USDT까지 여러분들이 체험금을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안 할 이유는 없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이 참여 방법 굉장히 간단한데요. 제가 이 이벤트 페이지 링크를 공유해 드릴 건데 접속하셔서 이벤트 등록하기만 누르시고 선물 거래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쌓이는 거래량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해서 많은 경품, 상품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MEXC에서 진행하는 이벤트는 상품으로 나와 있는 이 브랜드들 파트너십이나 이런 제휴를 맺은 것이 아니라 MEXC에서 구매해서 상품으로 준비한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12,500 USDT 체험금에다가 슈퍼카 이벤트, 여러 이벤트는 중복 참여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10,000달러 이하의 상금은 KYC도 필요 없다는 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이벤트 링크는 영상 하단 더보기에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